입병이 한번 생기면 밥 먹기도 불편하고 말할 때마다 따끔거려서 일상생활이 꽤나 불편해지죠. 더군다나 입병이 자주 생기거나 잘 낫지 않으면 혹시 내 몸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도 생깁니다. 구내염은 피로하거나 면역력이 떨어질 때 자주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인데요. 앞서 구내염 시리즈 1편에서는 구내염이 생기는 원인과 생활 속 예방법에 대해, 2편에서는 약국에서 살 수 있는 연고, 가글, 패치 같은 외용제들을 정리해드렸다면 오늘은 마지막 편으로 회복과 재발 방지에 초점을 맞춰서 도움이 되는 약과 영양제들을 정리해드릴게요. 자주 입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먼저 회복을 도와주는 약부터 소개할게요. 단순히 입안에 바르는 약만으로는 구내염을 반복적으로 겪는 분들에게는 충분하지 않을 수 있어요. 특히 입병이 자주 생기거나 스트레스와 피로로 민감한 분들에게는 입안에 바르는 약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몸 안에서부터 점막 회복을 도와주는 약을 함께 복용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리보테인과 같은 약입니다. 이 제품에는 비타민 B2, B3, B6, 비오틴, 그리고 시스테인 등의 성분이 균형 있게 배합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비타민 B2는 점막의 건강 유지와 재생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영양소입니다. 피로회복과 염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B3, B6와 시너지 효과를 내며 비오틴은 피부와 점막의 회복 과정을 자연스럽게 돕습니다. 또한 시스테인은 조직 재생에 필요한 단백질 합성을 지원하기 때문에 반복적인 구내염이나 만성적인 입병으로 고생하신 분들에게 효과적인 치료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비슷한 성분으로는 입안해정이나 안티스토 연질 캡슐 등이 있으니 방문한 약국에 있는 구내염 회복약을 복용해보세요. 두 번째는 고함량 비타민 B군 복합제입니다. 대표적으로 2XB나 벤포벨 같은 제품이 있어요. 이들은 비타민 B1, B2, B6, B12가 골고루 들어있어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고 피로 개선과 신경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아연 같은 미네랄이 함께 들어있는 경우도 많아서 구내염뿐만 아니라 면역력까지 함께 챙길 수 있어요. 특히 구내염이 자주 생기는 분들이라면 일시적인 복용보다는 꾸준한 섭취가 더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회식이 잦고 스트레스가 많은 직장인 분들이라면 단순한 외용제보다 이러한 고함량 B군 복합제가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영양제 쪽으로 넘어갈게요. 실제로 요즘은 의약품이 아닌 건강기능식품 형태로도 다양한 성분들을 섭취할 수 있죠. 먼저 비타민 B군입니다. 위에서 언급한 성분들과 겹치지만 비타민 B군은 피로회복, 점막재생, 신경안정 등 전반적인 대사와 면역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술을 자주 마시거나 스트레스가 심한 분들 또는 위장약이나 항생제, 당뇨약 같은 약을 꾸준히 복용 중이라면 비타민 B군이 결핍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분들은 영양제로라도 비타민 B군을 챙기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성분은 아연입니다. 아연은 상처 치유와 면역 기능 유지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미네랄입니다. 구내염이 반복적으로 발생한 분들, 특히 만성피로나 잦은 감기로 고생한 분들에게는 아연 보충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연을 단독으로 복용한 것도 효과적이지만 칼슘, 마그네슘, 셀레늄, 요오드 등 다른 미네랄과 함께 구성된 종합 미네랄제의 형태로 섭취하면 더욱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아연 부족은 면역력 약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인들에게는 반드시 고려해야 할 영양 보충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철분 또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구강점막은 세포 재생이 활발한 조직이기 때문에 철분 부족에 특히 취약합니다. 철분이 충분하지 않으면 점막의 재생 속도가 느려져서 구내염이 쉽게 발생하거나 치유가 지연될 수 있습니다. 생리량이 많은 여성분들이나 채식 중심의 식단을 유지하는 분들, 다이어트를 하고 계신 분들은 철분 결핍 위험이 높습니다. 평소 쉽게 피로감을 느끼거나 입안이 자주 헐고 혀에 염증이 반복된다면 철분 부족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지속된다면 혈액검사로 철분 수치를 확인하거나 철분 보충제 복용을 고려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비타민C도 꼭 짚고 넘어가야 해요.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작용해서 염증을 줄이고 손상된 점막의 회복을 돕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콜라겐 합성에도 관여하기 때문에 구강 내 상처가 아물고 새로운 세포가 재생되는 속도도 높여줘요. 피로가 누적되거나 염증이 심한 분들에게는 꼭 챙겨야 할 필수 영양소입니다. 면역력 향상에 도움되는 성분들도 빼놓을 수 없겠죠. 프로폴리스와 베타글루칸은 대표적인 천연 면역 증강 물질입니다. 프로폴리스는 항균, 항염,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서 구강 내 세균 증식을 억제해줍니다. 베타글루칸은 NK세포와 대식세포 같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몸의 자연방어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재발성 구내염에 특히 유용해요. 두 성분 모두 제품 간 차이가 크기 때문에 검증된 원료를 사용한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한방제제도 함께 소개해드릴게요. 단순히 증상만 덜어주는 것이 아니라 체질 개선이나 정신적인 면역력 회복까지 생각한다면 한방적 접근도 꽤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황련해독탕은 구강점막에 열이 많고 혓바늘처럼 붓고 아프고 열감이 심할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몸속에 열이 많으면 그 열이 피부나 점막으로 퍼져서 염증이 생기는데 황련해독탕은 그런 열과 독소를 밖으로 내보내주는 작용을 해요. 피부염이나 여드름처럼 염증성 질환에도 함께 쓰일 수 있는 처방이죠. 반하사심탕은 한방 위장약으로 유명하지만 항암 치료로 인한 구내염처럼 점막 손상이 심하고 염증이 클 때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피로, 스트레스, 면역 저하로 인한 구내염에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어요. 이 한약은 염증 유발 물질과 활성산소 생성을 억제해서 회복을 촉진합니다. 복용할 때는 과립을 물에 타서 가글로 삼키는 방법으로 복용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입안에 직접 작용하는 국소작용과 몸 전체에 미치는 전신 효과를 동시에 기대할 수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구내염의 회복과 재발 방지를 위해 도움이 되는 약과 영양제에 대해 정리해드렸어요. 핵심은 단순히 외용제를 바르는 데서 그치지 말고 내 몸의 회복력을 높여주는 방식으로 접근하자는 겁니다. 자꾸 입병이 생긴다면 약국에서 만날 수 있는 이 약들과 영양제들을 함께 고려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